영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한테 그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마지막에 그, 음, 어떤 영적인 경지, 어, 얘기하시면서 약간 조심스러워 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교회가 워낙 오랜 기간 동안, 어, 영이라는 말을 약간 귀신스럽거나 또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렇게, 어, 잘 이렇게 금방 이해가 되지 않는 좀 요상한 것으로 감사합니다. 좀 그 삿된 것처럼 이렇게 그 인식하고 있어서, 어, 영에 관한 얘기를 거의 하지 않았는데, 오늘 그 순태경 님이, 어, 예수를 육체로 알지 않고 그 영의 일로, 어, 우리한테 이렇게 밝혀주신 것이, 어, 너무 감사합니다. 어, 유대인들 앞에서 예수가 아브라함이, 어, 나의 때 보기를 즐거워하다가 보고, 어, 또 기뻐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때 이제 유대인들의 반응이 이렇습니다. 쥐가 오십도 안 돼가지고 아브라함을 봤냐? 어, 그러니까 예수가 그때도, 어, 자기가 한 말이 영에 속한 말이라고, 내가, 어, 그, 아, 그 아버지에게 그 속한 얘기를 했는데 너희들은 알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이 사람들이, 어, 예수를 죽이려고 하니까 예수가 거기, 거기서 떠나서 도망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영의 얘기를 할 때, 어, 육에 속한 사람, 예수가 오십도 안 된 나이는 맞죠. 그 이제 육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예수가 아브라함이 나의 때 보기를 즐거워했다, 이렇게 얘기할 때 그 나는 예수가 아닙니다. 예수가. 어, 유대 땅에 그 서른 살 갓 넘어가지고 식민지에 살던 그 예수가 아닙니다. 역사적인 예수가 아니죠. 그 본질적인 예수, 어쩌면 예수의 영에 관한 얘기고 태초부터 있었던 말씀에 관한 얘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예수는 영에 관한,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를 했, 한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어, 그 사람들 앞에 얘기했지만 그 사람들의 육이, 육의 눈으로 또 육의 귀로 그걸 들으니까 도저히 흉측한 말이 돼서 잡아 죽여야 되는, 어, 때려 죽일 사람이 된 거죠. 어, 결국 그런 과정에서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요새 그 예수의 실체, 어, 예수의 역사에 관해서 이렇게, 어, 역사적인 예수를 밝히자 이렇게, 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던데, 어, 그것도 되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역사적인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 어, 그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서 상당히 많은 예수가 비유를 들거나 예수의 행적 중에서 정말 상당히 한 수십 군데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동방박사가 와서 예수를 경배했다든지, 예수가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든지, 또 뭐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다든지, 바다에서 풍랑을 잠잠케 해서 제자들의 그 겁에 질린 상황을 해결했다든지, 뭐 이런 뭐 물 위로 걸어갔다든지, 이런 얘기의 원전이 어딘지 아십니까? 이거 다 법화경이라는 불교 경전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아함경하고 법화경에 다 거의 토시 하나 안 틀립니다. 다 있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본질을 안다고 할 때, 그러면 예수가 이런 배경을 가지고 이런 비유를 들거나 이런 사건을 겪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것까지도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그러면 예수가 불교의 영향을 받았다는 거, 그 지금은 고증학적으로 거의 다 밝혀져 있는 얘기고, 문헌 자체가 예수에 관한 행적은 거의 에이디 한 칠십 년부터 백 년 사이에 쓰여진 거니까 아함경 나온 거는 뭐 비씨 한 이백 년, 삼백 년 전의 얘기거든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originality를 주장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가 절대적이고 예수, 그 역사적인 예수 그 한 사람한테 나온 얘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가 이 말을 처음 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따르는가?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예수가 불경에서 영향을 받아서 그 말을 했더라도 누구한테 영향을 받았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말이 진실인가가 중요합니다. 이 말이 영에 관한 이야기인가가 중요한 거죠. 저는 이열래 목사님한테 들었던 많은 말씀들이 워치만 니에게서 영향을 받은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워치만 니가 감사하긴 하지만 멀잖아요. 그리고 나하고 직접적으로 관계를 맺은 분이 이열래 목사님이기 때문에 이열래 목사님에게 백 퍼센트 감사하고 있습니다. 워치만 니한테 떼줄 거 조금 떼주고 이열래 목사님한테 조금 주고 이렇게 안 합니다. 설사 예수가 불교 경전에서 영향을 받았다 칩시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부처님한테 감사할 거 좀 떼주고 예수한테 조금만 감사하겠습니까? 그럴 순 없잖아요. 영에, 영에 관한 얘기는 그렇게 할 수 없는 겁니다.
실제로 저는 음, 석가모니는 비씨 한 오백 년 전의 사람이에요. 예수 오시기 전에 한 오백 년 전의 사람인데 제 이해에 관해서는 그렇습니다. 석가모니가 늘 얘기한 것이 이 어리석은 중생들은 그 집착 때문에 고통을 겪고 있고 그 고통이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고통을 해결할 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통의 원인이 집착이고 그 집착을 해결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반야지혜라고 하죠. 반야지혜. 그래서 결국은 어, 금강경에 나오는 그, 그 유명한 시구가 반야, 마하반야 바라밀다입니다. 마하가 크다는 뜻이고 반야가 지혜라는 뜻이에요. 바라밀다는 차 안에서 피 안으로 건너가게 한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마하반야 바라밀다는 큰 지혜를 가지고 이 중생들을 이 고통의 땅에서 행복의 나라로 건너가게 하겠다는 겁니다. 엄청 좋은 거죠. 근데 마지막에 부처님이 어떻게 돌아가셨나 하면은 배탈 나서 돌아가셨거든요. 팔십 세 때까지 했어요. 팔십, 팔십 세까지 부처님은 한 서른다섯 살 정도에 깨달으셔가지고 약 한 사십 년 넘게 정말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는 누가 공양을 해줬는데 그 저기 스님들은 자기가 뭐 밥을 안 하니까 누가 준 거 그냥 주는 대로 무조건 먹는 겁니다. 먹었는데 상한 음식이라서 배탈 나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그것도 좀 큰 의미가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중생들이 봤을 때 어, 마하반야 바라밀다를 설한 분이 돌아가시는 마지막 장면치고는 임팩트가 좀 약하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예수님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은 이때 마하반야라고 할 때 그 큰 지혜는 뭐냐? 불경에서 얘기하는 큰 지혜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불이중도라는 겁니다. 둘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우리말로 하자면 선악이 둘이 아니다는 겁니다. 선도 악도 따로 있지 않다는 거예요. 두 개가 한 뿌리에서 난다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 선이라는 것이 저쪽에서 볼 때는 악이고 저기 볼 때 악이라는 것이 여기 볼 때는 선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 두 가지를 구분하면서부터 인생은 집착이 시작되고 고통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이거 선악과 이야기가 불교에서 말하는 불이중도하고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정말 똑같습니다. 내용만 놓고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볼 때 역사적인 예수만 본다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역사적인 예수는 반드시 그 경험과 문화의 바탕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문화와 경험의 요소까지도 다 빼야 예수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요. 우리가 예수를, 우리가 예수를 따른다고 할 때 사실은 그 말도 약간은 어폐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 년 전에 유대 땅에 살던 그 젊은이의 모든 삶을 우리가 다 따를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가 손 씻고 발 씻고 잠자고 먹고 똥 싸고 하던 것까지 우리가 어떻게 다 따르겠습니까? 예수가 하던 삶의 방식을 우리가 다 그대로 따를 수가 당연히 없어요. 우리가 진짜로 따르고자 하는 것은 예수 안에 감춰져 있던 그 그리스도, 그 영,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해도 되고, 불교식으로 얘기하자면 본래 자리, 본래 성품, 영원한 시작하던 태초의 그 마음이라고 해도 관계없습니다. 같은 말입니다. 예수의 문화적인, 육체적인, 역사적인 껍데기를 벗기고 그 영만 나오면, 그게 만약에 예수가 이천오백 년 전에 그 티벳 동네에 태어났으면 부처님하고 비슷하게 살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처님도 유대 땅에 이천 년 전에 태어났으면 비슷하게 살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영의 관점에서 정말 다르지 않습니다. 나는 그래서 유대인들이 자기의 부족신 야훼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를 죽였던 것과 중세시대 기독교의 하나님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이교도들을 죽였고 불쌍한 사람들, 아무것도 모르는 집시나 이상한 사람들 다 잡아 죽였던 것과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여기 가창 골짜기에서도 그런 일 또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대구교회의 하나님을 개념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 개념이지 하나님을 우리가 만져봤습니까? 우리가 눈으로 봤습니까? 생각 속에 있는 겁니다. 생각 속에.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다 제 생각입니다. 어디, 어디서 뭐 듣고 와서 하는 얘기도 아니고 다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제 생각이니까 이해가 되고 여러분이 들으실만 하면 들으시면 되고 아니라고 생각하면은 아이고 뭐 헛소리 하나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그대로 펼쳐 보이기 위해서 우리가 육체를 가진 한계가 있고 오늘 형님 말씀대로라면 경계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 경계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어떤 모양이 필요했습니다. 형상이 필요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천 년 전에 그 문화에, 그 배경에 그 사람이 필요했던 거고요. 그러니까 예수는 그 문화적 배경과 그 껍데기를 벗기 위해서 십자가에 올라간 겁니다. 십자가에서 자기 옷을 찢고 자기 옆구리를 찌르던 사람들한테까지도 그 본래 성품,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야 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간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자기를 찌르던 로마 병정들하고 자기를 사랑해서 따라온 그 여인들하고 예수의 눈동자 안에서는 전혀 차별이 없었습니다. 둘 다 모르기는 마찬가지니까. 로마 병정도 몰라서 하는 일이니까 긍휼히 여겨달라고 했고, 자기를 사랑해서 따라온 그 여인들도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울 수밖에 없잖아요. 이 둘이 전혀 분별이 없었습니다. 그 지혜, 그 연민의 눈동자가 저는 이천오백 년 전에 부처님이 얘기하셨던 마하반야 바라밀다가 성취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내어주고라도 그 영이 완전히 드러나게 하는 그 자리. 만약에 예수님이 더 오래 살았더라면 어, 이천오백 년 전에 그 석가모니가 나의 때 보기를 어, 기뻐하다가 보고 즐거워했다 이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가 전혀 다른 자리가 아닙니다. 어, 우리가 지금 예수에 관한 이야기 할 때 그 예수의 본질 안으로 들어가서 그 영의 성품 안으로 들어가면 십자가 위에서의 예수의 그 눈동자는 육체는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마음은 영원히 해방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해방한 사람을 우리가 눈으로 만났고, 그리고 그게 우리 안에 어딘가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새겨진 걸로 지금 사는 거죠. 우리가 더 이상 예수도 육체로 알지 아니하고 이열래 목사님도 육체로 알지 아니합니다. 그 육체 안에는 우리가 전부 다 다릅니다. 우리의 문화 경험, 기억, 배운 것 전부 다 다르고 우리의 충동과 우리의 원하는 것도 다 달라서 육체 안에서는 아무것도 만날 일이 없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다.
그 내 아버지 집이 어딜까요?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 영의 자리, 본래 성품, 영원한 하나님의 마음, 신의 성품, 신의 성품 안에서는 로마 병정도 그 울고 있는 여인들도 전혀 분별이 없습니다. 그 신의 성품 안에서는 온 인류가 하나입니다. 그때서야 하나님이 비로소 온 인류의 하나님이 된 겁니다. 우리가 예수가 온 인류의 하나님으로 유대민족의 지방신이었던 야훼를 온 인류의 하나님으로 격상시켜 놨는데 우리가 다시 가창골짜기에 여기 몇몇 사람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축소시키고 사는 사람으로 살아서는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오고 오는 모든 세대를 위해서 예수가 자기의 육체를 버리면서 해방시켰던 하나님 마음이 또 우리를 통해서 그렇게 드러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